누르지 않고 실온에다가 담궈둔다. 하지만 붓이 꺾이지 않게. 안녕하세요. 배우화가 김현정입니다. 오늘은 제가 좀 처음부터 오늘 인사동에 갔었거든요. 오랜만에. 그래서 오랜만에 간 김에 세필을 사왔어요. 동양화용 세필? 처음에 요 세필을 샀을 때는 실온 물에 담가줍니다. 왜냐하면 처음에 풀이 먹여져 있거든요. 몇 가닥 안 돼서 그런지 금방 풀어지긴 하네요. 근데 그 풀 먹여져 있을 때 이거를 꾹꾹 눌러갖고 이렇게 부서뜨리듯이 하는 거는 별로 좋지 않아요. 붓털이 상할 수가 있거든요. 살살살 물을 담아준 다음에. 그리고 안채형으로 된 금분이에요. 저는 금분을 쓰는, 그냥 금분을 쓰는데 이거는 안채형으로 만들어서 한번 구웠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색깔이 우리
우리가 안에 시작해 금반지색 그런 색인데 이 안채형 금하고 저는 금분하고 좀 섞어서 쓰는 편이에요. 이거는 제가 이제 표현하고 싶어하는.
오늘은 이렇게 보여드릴 거예요. 지금 작업할 게 뒤에 보이는 저 감지, 아주 진한 감지에 이제 선을 따려고 합니다. 스케치는 끝났고요.